믿음과 신념이 통해 이런 게 사는 거지, 이런 게 행복이지. 김문수와 함께라면 우리 온종일 우리도 김문수 보면 머리에 햇빛이 들어. 이렇게 놀라는 게 행복이지. 언제나 국민과 함께, 국민의 행복 위해 오늘도 준비된 이번 김문수, 새로운 대한민국 만들기 위해 김문수와 함께 손잡아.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사랑스러워. 김문수와 함께라는 게 자랑스러워. 무뚝뚝한 넌 내가 종이 싱글벙글 대체 내게 무슨 짓을 한 거야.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사랑스러워. 김문수와 함께라는 게 자랑스러워. 믿음과 신념으로 국민 위해 달려나가는 김문수 이것뿐이야.
여러분, 김문수 후보에게 뜨거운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반드시 승리하겠습니다. 김문수와 함께 반드시 승리하겠습니다.
국민의 행복 위해 오늘도.
네, 대구 시민 여러분, 얼마나 만나보고 싶었습니까? 얼마나 싶었습니까? 대구 시민 여러분, 유월 삼일 여러분 손으로 김문수 대통령 만들어 주시겠습니까? 대통령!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존경하는 대구시민 여러분, 혁신과 개혁의 아이콘, 하나 되는 대한민국을 만들어갈 후보, 대한민국과 경제, 민생을 살린 국민의힘 김문수 후보입니다. 뜨거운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여러분, 김문수 후보입니다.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와 환호를 외쳐주십시오. 네, 이곳 서문시장에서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첫 유세
하나 둘 하나 둘.
대구 시민 여러분, 사랑합니다.
김문수!
사랑합니다.
대통령! 대통령!
서문시장 여러분들 요즘에 어려운 점이 많으시죠? 제가 여러분들 이 시장을 살리겠다고 다짐하는 큰 절을 우리 여기 오신 국회의원님들하고 같이 큰 절을 한번 올리겠습니다. 받아주시겠죠? 큰 절 가지고 여러분 큰 박수를 많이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대구 경제를 반드시 살리겠습니다. 서문시장을 살리겠습니다. 대한민국 경제를 살리겠습니다. 우리 대한민국 민생을 살리겠습니다. 이런 다짐을 하면서 큰절 한번 올리겠습니다. 자, 다 같이 큰절.
대구시민 김문수 후보의 큰절 받으십시오. 반드시 참여하게 되겠습니다. 습니다.
여러분, 그동안 우리가 잘못한 것도 많습니다. 그러나 이 대한민국을 지켜낸 것이 바로 우리 낙동강 전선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 대한민국 경제 기적을 이룩한 것이 바로 우리 박정희 대통령, 우리 대구 경북 맞죠? 대한민국이 어려울 때마다 우리 모든 대한민국 국민들은 대구를, 경북을 생각하지요? 저는 제가 태어나고 자라고 이곳에서 공부하고 여러분과 함께 울고 웃던 그 생각이 너무나 그립기도 하고 또 너무나 제 마음속에 아주 감동으로 남아있습니다. 저는 이 대구에서 경북중고등학교 다니면서 책가방 들고 정말 배고픈 채 공부하던 그때가 그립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우리 서문시장도 많이 좋아졌고 또 우리 대구도 많이 발전했습니다마는 많은 어려움이 또 우리에게 있습니다. 이런 어려움을 극복하기 위해서 다시 한번 우리는 위대한 대한민국을 만들어야 되겠죠?
대통령! 대통령!
여러분, 경제를 살리려면 바로 박정희 대통령의 정신 필요하죠? 제가 그러면 힘차게 외칠 테니까 같이 해주십시오. 제일 처음에는 하면 된다. 그리고 두 번째, 할 수 있다. 그리고 세 번째, 해보자. 저쪽에 육교에 계시는 분들 들리죠? 다 같이 한번 하겠습니다. 하면 된다. 할 수 있다. 해보자.
대통령! 대통령!
이번에 여러분들 선거에서 민주당에 나온 사람도 경북 안동 사람이 그러는데 저는 영천에서 태어났습니다. 둘 다 경상북도에서 태어난 거는 틀림없는데 저는 거짓말을 못 시키고 꽉 막힌 사람인데 저는 절대로 거짓말 못 시킵니다. 그런데 한 사람은 어떻게 된지 모르지만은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검사도 사칭하고 자기가 또 총각이라고 총각이라고 사칭하고 거짓말 아주 도사가 있어요. 여러분, 대통령 거짓말 잘하는 사람을 뽑습니까? 참말 잘하는 사람을 뽑습니까? 저는, 저는 그동안 거짓말을 못해가지고 하다 보니까 학교에서도 제가 경북고등학교 삼 학년 때 거짓말을 저는 못하게 했어서 우리 담임 선생님이 이제 우리가 그때는 데모를 좀 하다가 제가 주동자가 몰렸는데 네가 잘못했다 그러면 용서해 주겠다 우리 선생님이 그랬는데 저는 암만 생각해도 잘못한 게 없어요. 그래서 선생님, 저는 잘못한 게 없고 다만 문제가 있는 것을 비판했는데 그것도 데모 좀 했는데 그거 갖고 제가 거짓말을 못 하겠습니다. 이러니까 아이고 이 답답한 문수야, 좀 거짓말이라도 좀 해라. 그러면 내가 위에다가 교육청에 보고해가 니 괜찮게 다 해줄게 그러시는데 제가 그랬습니다. 선생님, 거짓말을 어떻게 합니까? 저는 차라리 막 학교 쫓겨나더라도 거짓말은 못 하겠습니다. 이랬어요. 그러니까 우리 담임 선생님이 하시는 말씀이 아이고 이 답답한 문수야, 선생님 말 좀 들어라. 근데 저는 선생님 말씀이라도 거짓말 하라는 말씀을 어떻게 듣겠습니까? 그래가 제가 빡빡 우겼더니만은 그럼 니는 내일부터 학교 못 나온다 그래서 나는 학교 못 다녀도 좋은데 거짓말은 못 하겠습니다 이랬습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우리 선생님이 아이고 니 이제 입학시험이 두 달밖에 안 남았는데 왜 연락하노? 그래서 저는 뭐 대학교 안 가도 좋은데 거짓말은 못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그만 그때부터 학교 못 나갔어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 아버지 엄마부터 우리 뭐 집안의 삼촌부터 전부 다 아이고 이거 큰일 났대. 이거 왜하노? 그래서 저는 뭐 걱정합니까? 사람이 거짓말 못 시킨다고 잘렸는데 무슨 걱정합니까? 이래가지고 있었더니만은 한 이 주일쯤 그냥 완전히 낙담해서 학교도 못 가고 있으니까 학교에서 그래도 좀 봐줘가지고 이제 한 번만 용서해준다. <laughs> 그래서 학교 다시 돌아가서 어째 해가지고 서울로 유학을 가게 됐어요. 그런데 서울대학교 입학하니까 또 우리 동네하고 전부 다 우리 동네는 대학교 간 사람이 별로 없어요. 저는 칠남매 있는데 칠남매 중에 대학 간 사람 저 하나밖에 없고 전부 초등학교 졸업하거나 중학교, 고등학교밖에 졸업한 저만 대학교 갔어요.
갔더니만은 대학교에서 또 하는 게 보니까 정치가 잘못됐는데 내가 바른 소리 좀 했어요. 그랬더니만은 야, 김문수 니는 학교 오지 마라. 잘라버렸어요. 그래도 나는 절대로 거짓말은 못 하겠습니다. 나는 옳지 않은 길은 못 가겠습니다. 이랬더니만은 고마 학교에서 잘리가지고 그때부터 내가 공장에 다녔어요. 저, 저 봉제 공장 미싱하는데 재단 보조하는데 이런 데도 댕기고 보일러 공도 하고 뭐 이래가지고 한 칠 년 동안 공장 댕기다가 제가 어떻게 해가지고 다시 어떻게 어떻게 해서 하다가 보니까 지금 국회의원 또 세 번 하고 경기도 가서 또 도지사도 하고 이런데 우리 그때 구미에 김윤환 선배, 허주라 그러죠. 김윤환 선배가 저보고 김의원, 정치는 고향에서 해야지 객지에서 왜 정치를 한다고 그렇게 하고 있느냐 이래가지고 대구에 공천 줄 테니까 가라 그러면 나는 안 갑니다 이래가 안 했더니만은 나중에 그분도 돌아가시고 대구에 지난번에 왔다가 떨어진 거 아시죠? 대구에서 떨어져서. 근데 우리 여기 주호영 의원님 어디 가셔버렸나? 아, 여기 오셨나? 나와보시죠. 저 주호영 의원은 그래도 열심히 잘해가 국회의원 여섯 번 한 거 아시죠? 국회 부의장까지 했어요. 그래서 지금 이제 저를 도와준다고 우리 선거대책위원장 하고 있는데 그 박수 좀 많이 보내주세요. 제가 떨어진 수성갑에서 지금 국회의원 하고 계신 여기 대구 국회의원들 다 와 계십니다. 권영진 시장부터 다 와 계시는데, 그래서 저는 지금까지 제가 감옥을 가더라도 저는 거짓말은 못 시키겠다. 도둑질은 못하겠다. 저는 어떤 경우든지 간에 절대로 사람들 속이고 또 도둑질하고 이런 거는 나는 죽어도 못한다. 그래서 저는 절대로 그렇게는 나는 안 하겠다. 이렇게 했더니만은 이번에도 국회에서 저보고 뭐 그냥 국회의원들이 나가 당신들이 내란이 아니냐 뭐 큰절을 해라 그러는데 나는 죽어도 나는 학교에서 쫓겨가든 감옥 가든 나는 절대로 거짓말하는 거 이거 못한다. 그 가만히 있었더니만은 갑자기 지금 국민들이 야, 대한민국에도 이런 인간이 있느냐 이래가지고
김문수! 김문수! 김문수!
그래가지고 저를 지금 이렇게 대통령 후보로 만들어냈습니다. 여러분 아시죠? 그러니까 저는 앞으로 대통령이 된다면 절대로 거짓말하지 않는 정직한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지금, 지금 민주당의 대통령 후보 나온 사람 여러분 아시죠? 성이 뭡니까? 그런데 그 사람은, 그 사람은 성남시의 대장동이라는 조그마한 한 삼십만 평밖에 안 되는 게 있어요. 그거 하나 개발하고 지금 감옥 간 사람이 몇 명입니까? 그것 때문에 지금 수사받다가 의문사, 왜 죽었는지 모르는데 수사받다 보면 갑자기 죽어버린 사람이 몇 명입니까? 저 김문수는 경기도에 그 사람보다는 적어도 한 서른 배 이상 많은 도시를 개발을 했어요. 광교 신도시, 판교의 테크노밸리, 그리고 평택의 삼성 반도체 공장, 그리고 남양주의 다산 신도시, 파주의 또 산업단지부터 저 파주 지금 운정 지금 신도시부터 모든 개발을 그 사람보다 수십 배 개발하고도 김문수는 또 김문수 측근에 있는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수사받거나 조사받은 사람이 한 사람도 없다는 거 아십니까, 여러분?
대통령! 대통령!
저한테 제가 이래도 대한민국 경기도지사 할 때는 대한민국 일자리 절반 이상을 전부 경기도에서 만들었어요.
불러냈어요.
그 기업도 유치하고 이랬지만 대구 사람들이, 그 제가 여기 대구 국회의원 나오니까 대구에서 하는 말씀들이 니는 대구에 해놓은 게 뭐 있노? 이러시더라고요.
시민들이 불러냈는데.
그래서 왜 경기도만 발전시키고 대구는 하나도 안 해놓노? 이러시는데 제가 하여튼 죄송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그런데 이 김문수가 대통령이 되면 우리 젊은 청년들 좋은 일자리 많이 만들 거라고 믿습니까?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제가, 제가 대통령이 된다면 우리 서문시장부터 전국의 모든 시장이 잘 되는 시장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제가 대통령이 된다면 우리 서민들 민생이 넉넉하고 훈훈하게 되는 서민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제가 대통령이 되면 세계의 좋은 기업이 전부 한국에 와서 투자하고 또 연구소도 제가 경기도에 있을 때 경기도에 많은 세계적인 연구소, 에디슨 아시죠 여러분? 미국의 에디슨이 만든 제너럴 일렉트릭이라는 게 있어요. G. 그런 연구소 같은 걸 세계 최고 연구소를 우리 대한민국에 다 만들고 또 이런 걸 도와줘가지고 우리 공부 많이 한 젊은이들이 세계적인 연구소의 연구원이 돼서 세계 사람들이 바라는 훌륭한 기술을 개발하고 발명할 수 있도록 확실하게 밀어주는 과학기술 대통령 하겠습니다.
대통령 김문수! 김문수! 대통령! 대통령!
그리고 제가 대통령이 되면 대한민국 경제가 지금 침체, 아주 저성장, 세계적으로 가장 성장을 못하고 어려운 상태에 빠진 거 맞죠? 이렇게 어려워진 경제를 살려내는 확실한 경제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대통령! 대통령! 대통령!
지금 미국하고 뭐 어렵다 이러는데 미국에 물어보십시오. 트럼프 대통령이나 공화당, 민주당, 대한민국 정치인 중에 가장 미국이 믿을 수 있는 사람, 미국이 믿을 수 있는 정치인이 누구냐 물어보십시오. 지금 민주당인지 국민의힘인지 이씨인지 김씨인지 물어보십시오. 단연코 제가 미국 트럼프 대통령하고 당선되자마자 확실하게 모든 문제를 해결하겠습니다, 여러분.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제가 이렇게 말하니까 뭐 약간 뻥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는데, 여러분 며칠 있다가 뉴스 보시면 제가 뻥인지 아닌지 알 겁니다.
뻥이라도 괜찮습니다. 우리들도
미국의 국회의원이나 또 백악관이나 미국의 군인들, 우리나라의 평화가 유지되고 경제가 발전할 수 있는 거는 미군이 여기에 많이 와 있기 때문에 최하는 이만 팔천 명 이상 미군이 와 있는데, 이 미군들이 전부 대한민국에 와 있는 이유가 뭡니까? 바로 미국으로서는 대한민국이 가장 중요한 그 축입니다. 우리 이 아시아 지역의 축이 바로 대한민국입니다. 이 한미동맹을 바탕으로 대한민국의 안보, 평화를 지키고 세계적으로 확실하게 뻗어나갈 수 있는 안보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김문수! 김문수! 김문수!
여러분, 지금 우리 대한민국의 복지가 어렵다, 어려운 사람이 많다고 하는데 저는 말로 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저는 거짓말을 시키는 사람이 아닙니다. 저는 모든 말을 확실하게 실천하고 행동하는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대통령 코빼기도 못 보는 거 아니냐. 지금은 서문시장에 나와서 이렇게 하지만 되고 나면 저것도 빠이빠이 코빼기 못 보는 거 아니냐 이렇게 보시죠? 저는, 저는 도지사 할 때도 되자마자부터 택시 운전사를 했습니다. 기사를. 택시 기사를 해가지고 대구서도 며칠 했어요. 대구서도 며칠 했지만은 경기도 곳곳부터 서울시부터 여기 대구부터 다 다니면서 저는 높은 데로 올라갈수록 더 낮은 곳으로 내려가는, 낮은 곳으로 뜨겁게 가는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김문수! 김문수! 김문수!
여러분, 제가 지금 그래도 국회의원 세 분하고 도지사 두 분하고 장관도 하고 이렇게 했으면은 제가 그래도 사람들 그럽니다. 저 사람이 아주 산꼭대기에 뭐 서민주택에 살지만 뒤에 숨겨놓은 빌딩이 있을 거다. 또 어디 땅이 있다 그래요. 근데 저는 가만히 있습니다. 그렇게 빌딩도 있고 땅이 있으면 얼마나 행복할까? 제 아내가 그럽니다. 여보, 당신은 남들이 다 하는데 왜 못해가지고 우리가 이렇게 나이 들어가지고 연금도 하나도 없고 뭐 어떻게 하려고 그러면 제 아내가 저보고 원망을 많이 합니다. 그때 누가 돈 준다 그럴 때 받지 왜 안 받아가지고. <laughs> 여러분, 저는 정말 깨끗한 대통령 되겠습니다. 저는, 저는 어떠한 경우에도 절대로 여러분들 대통령이 됐다고 해가지고 사람도.